저희 둘 다 웰링턴은 처음이어가지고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일단 오늘 버스 카드를 만들고 그다음에 유심칩도 만, 아, 그 핸드폰 유심도 사고 자동차 운전면허증도 받으러 갈 거예요.
면허증. 음.
그리고 내일이 마타리키라고 여기 공휴일이래요. 근데 뉴질랜드는 공휴일에 마트랑 식당이 다 닫거든요. 그래서 오늘 장을 봐서 올 예정입니다. 산책 중에 마주친 풍경. 너무 예쁘다. 진짜 고요해요. 그리고 이, 이 풀 냄새 가득한 공기. 너무 좋아. 유심을 만들러 왔어요. 제가 옛날에 왔을 때는 보다폰이었는데 지금은 원 엔제트예요. 그래서 한 달에 둘이 합쳐서 백 불짜리인 거를 골랐어요.
Monthly paid.
어.
음.
그렇습니다. 아. 방금 그 자동차 그거 라이센스 바꾸러 갔는데 부킹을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부킹을 했고 여기에 베트남 쌀국수 먹으려고 여기 고 베트남이라는 데를 갑니다. 실내는 이렇게 생겼고요. 소고기 쌀국수 두 개 시켰습니다. 하나에 얼마지? 십칠 불?
십육, 십육 점 오.
십육 점 오 불. 둘 다 소고기 쌀국수를 시켰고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여기 있다는 것이 있어.
음. 달달하고 짭짤하고 신기해.
카페에 왔습니다. 컵홀더 대신 이런 걸 주시더라고요. 되게 친환경적인 것 같아.
근데 컵홀더가 재활용만 제대로 되면 그게 더 친환경적이지 않을까?
응. 응, 근데 문제는 그냥 막 버리니까 그렇지.
그냥 버리니까?
사실 제가 비자가 아직 안 나왔어요. 그냥 학생 그 관광 비자로 와 있는 거라 빨리 일을 하고 싶은데 워크 비자가 안 나와요.
신청한 지 얼마나 됐지?
신청한 지 거의 육 주 됐는데,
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주차.
음.
아마 다음 주나 다다음 주 팔 주차. 그게 십 주까지 걸릴 수 있다고 했으니까.
그냥 이렇게 무작정 기다리는 수밖에 없다니.
음.
아, 그래서 제가 한국어 교환 자격증을 땄어요. 그래서 온라인으로 그 프리플라이라, 프레플리, 프레플리라는 플랫폼이 있는데 거기서 한국어 가르치는 거 해보려고요.
여기는 우리나라와 다르게 지역마다 쓰는 버스 카드가 다르거든요. 그래서 이거, 이거를 사려고 거의 이삼십 분을 걸어 다녔는데 그 스내퍼 표시가 있는 데를 들어가야 되는 줄 알고 돌아다니다가 혹시 몰라서 그냥 그 convenience store 같은 데 들어가서 물어봤는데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스내퍼 표시가 없더라도 convenience store는 들어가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제 장, 장 보러 왔어요. 일단 우리는 오, 내, 오늘 저녁, 내일 점심 저녁을 사야 돼요. 내일이 쉬는 날이라 일단 갑자기 뜬금없이 초콜릿 초코우유
이게 진짜 맛있었어요. 그때 와서 먹었을 때.
그리고 요거트 하나 살 거예요. 이거 프로바이오틱스
저런 거? 앵커? Peach and passion fruit. 어, 괜찮을 것 같은데?
괜찮아 보이는데? 이거 사자.
그냥 튀김우동. 어?
튀김우동?
음.
난 신라면.
신라면? 아, 난 진라면 매운맛하고.
그리고 내일은 카페도 안 열기 때문에 커피백도 하나 사보겠어요.
이거는 캡슐 살 거예요.
이거 살 거예요. 이제 다 샀고 집에 가볼게요. 너무 힘드네요. 지금 시간이 벌써 세 시 반. 버스를 타고 갈 겁니다. 오늘 저녁을 못 사서 치킨을 먹으려고 치킨집에 왔습니다. 맵부심의 나라 한국으로서 앵그리 치킨을 샀어요. Super spicy. 우리가 타는 버스는 이 분 안에 와요. 이게 안 나오게 찍어야 돼. 언덕 위 숙소의 장점과 단점. view가 좋다. 하지만 장을 봐서 언덕을 올라가야 된다. 체크! <laughs>
우리 집 어디 있죠?
오늘 장본 리스트를 보여드릴게요. 어, 뉴질랜드 달러로 오십육 점 이오 불 나왔고 한국 돈으로 따지면 사만 칠천 원 정도? 라면 두 개, 이거 파이, 파이 네 개 들어있는 거, 그다음에 치즈랑 크래커, 요거트, 우유, 커피, 물 두 개, 물 큰 거 하나. 우리가 밥 먹을 이곳에서는 저런 view가 보입니다. 미초다리. 오늘의 할 일을 다 마치고 저희는 이제 저녁 식사를 하려고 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좋아하는 유튜버 영상을 보면서 먹어보겠습니다.
치킨이요.
야심한 밤입니다.
한식 러버는 치킨이 다 먹지도 못했는데 느끼해서 신라면 꺼냈어요. 신라면이랑 같이 또 먹어보겠습니다. 안녕. 그러면 저는 저녁을 먹고 좀 쉬면서 앞으로 제가 뉴질랜드에 왜 오게 됐는지, 뭐 어떤 과정을 통해서 왔는지 이런 거를 차근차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서 안녕! 비행기 보이시나요? 산 중간으로 지나가는 비행기. 너무 예쁘다.